안녕하세요. 예, 로보뷰 공식 채널입니다. 어, 오늘은 데이터 유심, 유심에 관련돼서 오늘 설명을 드릴게요. 한참 전에 유심에 관련돼서 설명드린 적이 있어요. 뭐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뭐 엘지유플러스 방침이 자꾸자꾸 바뀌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꾸자꾸 업데이트가 되고 또 정부 방침도 이렇게 바뀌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영상을 또다시 최신 버전으로 계속 업데이트해서 알려드릴 수밖에 없어요. 모르시는 분들이 꽤 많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LTE 유심 요즘에 뭐 스마트 기기도 사용을 하고 뭐 태블릿 피씨도 사용을 하고 뭐 스마트워치든 뭐 카메라건 LTE 공유기든 여러 가지 스마트 기기를 많이 이용을 하고 있어요. 요즘에는 거의 뭐 필수가 된 것 같아요. 이 유심에 관련돼서. 그래서 그 상세하게 일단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엘지 유플러스 가입자는요, 어, 데이터 나눠쓰기 제도가 있기는 해요. 그런데 데이터 나눠쓰기가 태블릿 피씨용밖에 없어요. 자, 보통 에스케이나 케이티는 태블릿 피씨용과 모바일용이 있거든요. 이러한 뭐 LTE 공유기를 쓴다든지 카메라를 쓴다든지 이럴 때는 모바일용으로 개통이 돼야 돼요. 태블릿 피씨용은 안 돼요. 말 그대로 엘지 유플러스 가입자는 데이터 나눠쓰기를 하더라도 다른, 다른 장비를 사용할 수가 없어요. 오로지 태블릿 피씨용밖에 안 됩니다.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은 엘지 유플러스에서 이런 공유기 사업을 하고 있어요. 그 자체 엘지 유플러스 LTE 공유기가 있는데 그거는 단점이 뭐냐면은 월 사용료를 내야 된다는 거. 싼 거는 뭐 삼만 원에서 뭐 사만 원, 오만 원, 그 데이터 용량에 따라 틀려요. 그래서 그건 임대를 하고 이제 그런 쪽으로 사업을 하기 때문에 엘지 유플러스 가입자분들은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케이티. 자, 케이티 가입자분들은 요금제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파이브지 요금제도 있고 LTE 요금제가 분류가 돼 있어요. 그러면 뭐 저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은 최신폰이에요. 에스 이십오 플러스인데 저는 요금제를 LTE 요금제를 쓰고 있어요. 저는 파이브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어, 저는 이쪽 통신기술자다 보니까 물론 파이브지가 빠르긴 빨라요. 엘티이보단 빨라요. 그런데 전혀 쓰기에 체감을 못 느낄 정도로 속도 차이를 못 느껴요, 엘티이도. 근데 파이브지의 단점은 예를 들어서 지하 주차장을 내려간다든지 아니면 엘리베이터 안이라든지 안 터지는 지역이 많아요. 그래서 인터넷 쓰다가 보면은 갑자기 이게 먹통이 돼버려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안정적으로 계속 사용하기 위해서 LTE 요금제를 선호하는 편인데, 파이브지 요금제 가입자는 각자 자기 요금제가 너무 많잖아요. 파이브지 요금제건 LTE 요금제건 파이브지 요금제인데 내가 데이터 나눠쓰기로 유심을 모바일용으로 발급받고 싶어. 그런데 어떤 분은 돈을 내야 되는 사람도 있어요. 월 한 달에 뭐 오천 원을 내야 된다든지 이런 분들도 계셔요. 내가 월 요금 없이 무상으로 쓰려면 파이브지 요금제 같은 게 요금제가 비싼 걸 쓰셔야 돼요. 최소 팔만 원, 구만 원짜리를 쓰셔야지만 이 하나를 무상으로 발급받아서 쓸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저 같은 경우에는 LTE 요금제라고 했잖아요. 그럼 LTE 요금제 중에서 제가 진짜 세부적으로 많이 봤거든요. 거기서 요금제 이름이 비디오 온 플러스라고 그래요. 그거는 육만 구천 원인가 그래요. 그러면 이거를 두 개까지 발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는 백십 기가 쓸 수 있어요. 백십 기가. 자, 두 개까지 발급받는다고 그랬죠? 그러면 제 핸드폰 하나, 그리고 추가로 두 개를 스마트 기기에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육만 구천 원에 백십 기가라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육만 구천 원 다 내는 게 아니고 약정 할인, 뭐 일 년 약정 할인 딱 걸면요, 이십오 퍼센트의 할인을 해줘요. 오만 천칠백오십 원이 나와요. 이십오 퍼센트 할인 받아서 오만 천칠백오십 원에 가족 할인도 묶고 집에 인터넷 전화기 다 묶고 이러다 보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통신 요금을 월 한 사만 천 원대로 전 내고 있어요. 사만 원대에서 핸드폰도 쓰고 스마트 기기 두 개도 무상으로 받고 그 정도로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효율적으로 잘 쓰고 있어요. 그 요금제 같은 경우에는 파이브지 요금제라고 해도 내가 등록돼 있는 게 마이케이티 앱에 들어가서 자기가 요금제를 바꿀 수 있어요. 한번 바꾸면은 뭐 한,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한 달 동안 또 다시 못 바꾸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꾸기 전에 먼저 케이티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내가 지금 이 유심을 발급받고 싶은데 어떤 요금제를 추천을 해주세요 라고 하면 그쪽에서 다 안내를 해줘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는 요금제가 아주 너무 많아요. 케이티보다 더 많아. 제일 확실한 거는 에스케이 사용자는 일일사 눌러서 전화 상담을 받으세요. 어, 여기 보면은 뭐 저희가 찾은 건데 전체 요금제를 딱 클릭을 해서 검색하니까 너무 많아요. 다이렉트 파이브지 육구 요금제, 뭐 T우주 해갖고 육만 구천 원. 그러면 스마트 기기 여기 이 회선 이용요금 무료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그 밑에 내리니까 육만 이천 원짜리는 무제한 데이터인데 여기 뭐 스마트 기기 일 회선 이용요금 무료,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어떤 거는 일 회선 무료, 어떤 건 이 회선 무료, 어떤 경우에 월 오천 원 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에 이천오백 원 내야 되는 경우 있고 다 틀려요, 요금제가. 그래서 꼭 에스케이에 전화하셔갖고 내가 데이터 추가로 데이터 나눠쓰기 모바일용으로 개통하고 싶은데 내 요금제하고 이게 매칭이 되는지 그런 걸 물어보시고, 매칭이 안 된다면 어떤 요금제를 써야 되는지, 그 다음 데이터는 얼마나 되는지 확인하셔갖고 그렇게 해서 요금제 자기가 바꾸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케이티나 에스케이 이러한 원 저기가 아니라 알뜰폰 요금제 사용하고 계시는 분 계셔요. 자, 알뜰폰 요금제도 요금 아주 높은 거는 뭐 데이터 나눠쓰기 된다는 얘기도 있는데, 알뜰폰 요금제를 쓰시는 분들은 요금을 저렴하게 쓰기 위해서 그걸로 바꾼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요금제 높은 거를 안 쓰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금제 낮은 분들은 일단 그 알뜰폰 사업자에 전화를 하셔서 데이터 나눠쓰기로 추가로 유심 발급 받을 수 있는지 물어보시고, 안 되면은 인터넷에 티플러스라고 있어요. 티플러스 검색하셔갖고 티플러스 모바일에 일단 유심을 구매를 하면 집으로 이 유심이 와요. 오면은 이 유심의 번호를 갖고 내가 직접 데이터를 맞춰서 개통을 하는 거예요. 뭐 요금제가 너무 많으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육 기가다 그럼 월 칠천 원씩 내야 되는 경우도 있고, 더 높은 거는 뭐 만 몇천 원 점점점 올라가겠죠. 꼭 필수로 모바일용으로 개통이 돼야 돼요.
저희 로보뷰 전용 유심도 있어요. 이게 로보뷰 전용 유심인데 이 저희 로보뷰 공유기하고는 안 맞아요. 이게 이 로보뷰 공유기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고객님께서 직접 유심을 준비해 주셔야 돼요. 저희 유심은 로보뷰 에스 포라는 카메라가 있어요. 여기에 맞는 전용 유심이에요. 이거는 뭐 부가세 포함해서 월 삼만 삼천 원, 데이터는 무제한 데이터, 이렇게 해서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어요. 중요한 거는 법이 방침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법규가 바뀌었어요. 이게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이동전화 기존회선 초과 가입 가이드라인이라는 공문을 받았어요. 이거 지금 모르시는 분들이 대부분 몰라요. 뭐 이동식 cctv 하시는 분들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게 법 시행 기준 날짜가 언제냐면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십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유월 삼십일부터 기준되는 거예요. 어떤 내용이냐면 쉽게 말씀드려서 개인 같은 경우에는 내 핸드폰 있죠? 그러면 추가로 유심 두 개 발급받았죠? 자, 삼 회선 끝. 사 회선 발급 못해요. 내가 케이티 요금제 가입이 돼 있어도 내가 삼 회선 딱 썼는데 혹시나 에스케이 가갖고 추가로 발급 안 됩니다. 자, 엘지유 플러스 가서 안 돼요. 알뜰폰도 마찬가지로 안 돼요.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통신의 개인은 일 인당 딱 삼 회선까지 가능합니다. 예, 그거 법으로 딱 돼 있어요. 명시가. 추가 발급 안 돼요. 자, 두 번째, 외국인. 외국인, 우리나라에서 사시는 외국인분들 많죠. 자, 외국인은 내가 전화 쓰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추가로 하나, 이 회선까지 가능합니다. 자, 중요한 거는 이제 법인입니다. 기존에는 법인 사업자 등록증 제출하고 법인 인감증명서, 법인 등기부등본에서 신용조회해서 법인 같은 경우에는 오십 회선, 육십 회선, 백 회선 만들 수 있었어요. 지금은 완전히 차단됐어요. 그 이유는 보이스피싱이나 이런 범죄단체들이 많잖아요. 범죄단체들이 법인 유령 사업자 등록을 해놓고 거기서 유심을 막 오십 개, 백 개 막 발급을 받아서 그거를 범죄용으로 악용하는 사례 때문에 법이 완전히 차단을 시켜놨어요. 법인회사는 받을 수 있는 회선이 사 회선까지예요. 오 회선 안 돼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 십 회선이 필요하다, 이십 회선이 필요하다, 딱 방법은 하나, 대기업밖에 안 됩니다. 자, 중소기업은 안 돼요. 자, 그러면 반대로 어, 나는 이 공유기나 이 LTE 카메라를 나는 오십 대를 써야 되는데 이 유심이 오십 개가 필요한데, 자, 법인은 사 회선까지밖에 안 됩니다. 자, 지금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케이티 법인 팀에 연락을 하셔갖고 전화 상담을 받아보면은 그쪽도 저랑 똑같은 이야기를 할 겁니다. 아까 초기에 말씀드렸죠? 엘지 유 플러스는 이 공유기 사업을 하고 있다고. 그러면 전에는 오십 개 갖다 주세요. 네, 법인에서 오십 개 할 수 있었어요. 자, 지금은 네 개까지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이거 필요한 공사 현장이라든지 이런 되게 많거든요. 비상이 걸린 거예요. 사 회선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예, 이거는 엘지유 플러스의 높으신 분하고 직접 통화한 거고, 케이티의 법인사업팀에 직접 제가 통화해서 다 알아낸 거예요. 이 공문이, 공문이 딱 발표가 된 다음에 법 시행이 된 다음에 바로 깜짝 놀라서 저희도 비상이 걸려서 전화를 해보니까 사 회선밖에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오 회선부터는 되게 까다로워졌어요. 보증보험도 가입해야 되고 뭐 되게 까다로워요. 그래서 거의 현실 불가능. 예, 그렇게 바뀌었어요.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 저희도 지금 이 LTE 전용 유심을 저희가 이제 만들려고 했는데 너무 비싸요, 요금제가. 사용자분들이 이 도저히 감당이 안 돼요, 요금제가. 뭐 여기처럼 이 카메라 무제한 쓰면서 삼만 삼천 원? 절대 그런 거 없어요. 현재까지는, 현재로서는 법인 사업자는 네 개까지밖에 발급이 안 된다는 거. 저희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 카메라가 어 저희 백 대 필요해요. 예, 가능합니다. 왜? 저희 유심이 되기 때문에 백 개 발급 가능합니다. 이 유심은 다른 범죄용으로 쓸 수 있는 유심이 아니기 때문에, 이 카메라 전용이기 때문에 백 개든 이백 개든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법인 사업자가 뭐 건설사나 이런 데는 물량이 많잖아요. 이 카메라 필요한 게. 그랬을 때는 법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씨씨티비에 관련돼 있다 그러면 저희 고객센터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다른 데는 이거를 열 대, 스무 대 쓰고 싶어도요, 유심이 없어서 못 써요. 예, 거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또 촬영을 할 건데, 예, 다음 영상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